와우.
뭐 지금처럼 당점 높낮이 찾아주시고 편하게 치실 수 있는 방법.
자, 안녕하세요. 채널마스터입니다. 아, 지난 시간에 one bank 넣어치기에 대해 알아봤는데, 아, 이번 시간에는 one bank 걸어치기에 대해 아, 원리를 좀 이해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탄도님 모셔서 좋은 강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이제 하실 내용은 one bank 걸어치기, 예, 걸어치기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건데, 제가 사용하는 걸어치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제가 사용하는 걸어치기에서 제일 포인트는 회전이 적다라는 거예요. 회전이 적다.
회전이 적다. 음.
예, 회전을 적게 주는 이유는 어차피 벽을 맞고 공을 맞으면, 벽을 맞고 일적구를 맞게 되면 회전량이 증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어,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 회전을 많이 주고 치게 되면 첫 번째로 원쿠션 조준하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음, 네.
회전을 많이 주게 된다면.
음, 네네.
그래서 특별한 경우에는 물론 회전을 주고 쳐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아닌 경우에 회전이 없이도 편하게 치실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이해를 좀 시켜 드릴게, 드릴게요.
음. 음.
일단은 뭐 제일 많이 어, 나오는 공들의 걸어치기들의 배치가 일적구가 이제 벽 근처 혹은 벽에 붙어있는 배치들이 가장 많이 나오고요.
그렇죠. 네.
조금 떨어져 있을 때가 가장 쉬워요. 느낌, 느낌상. 근데 멀리 떨어져 있을 때와 붙어 있을 때가 어렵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멀리 떨어져 있는 거는 사실 뭐 제가 뭐 뭐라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게, 뭐 시스템 라인으로 연결을 해주셔도 되고 감각적인 라인으로도 연결을 해주셔도 되기 때문에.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일 적구가 이제 이 벽에 이렇게 붙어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자, 일단 이런 배치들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반적 입사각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공을 치실 때 제일 먼저 기준으로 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투 쿠션과 쓰리 쿠션 지점이에요.
음,
이 공이 맞으려면 어디에 맞아야 어디로 가서 맞겠다라는 거를 일단 첫 번째로 라인을 형성을 해주시고요.
네.
제가 지금 라인을 형성을 했더니 지금 대강 뭐 이 안에 어딘가에만 맞으면 이렇게 가서 맞을 것 같아요.
네.
그랬을 때 여기라는 지점을 제가 이제 투 쿠션 지점이라고 설정을 해놨습니다.
네.
그랬을 때 저기까지 보내는 방법, 당점을 알아볼게요. 당점은 여기서 제가 사구를 친다고 생각했을 때 저기까지 갈 수 있는 당점으로 쳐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네네네.
자, 그렇다면 제가 여기서 사구로 저기 이 단쿠션의 반포인트 지점까지 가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상태에서는 한 중하단 정도? 완벽하게 하단을 주셔도 되지만 뭐 중하단 정도만 줘도 어느 정도 두께가 있다면 갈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런 식으로.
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기까지 갈 수 있는 당점은 중하단이라고 지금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 똑같이 이쪽으로 오셔서 중하단을 주고 쳐주시면 되는데, 거는 두께, 거는 두께는 그냥 거의 무조건 두꺼운 두께를 먼저 설정을 해 주실 거예요.
음. 음. 두꺼운 두께로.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회전량이 많다면 원쿠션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음.
그 이유는 회전을 많이 주게 되면 빠르면 스커드 현상이 심해지고 느리면 커브 현상이 심해지기 때문에 속도 조절에 굉장히 민감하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내가 원쿠션을 공 바로 옆이라고 설정을 해놨지만 빠르고 느릴 때마다 두께가 바뀌어요.
음.
그렇다면 조금 어, 애로사항을 겪으실 수가 있죠.
음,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일정한 스피드를 연습해 주시는 것도 좋지만 회전을 많이 사용 안 해도 된다는 걸 몸이 직접 느낀다면 그 다음부터는 회전을 줄 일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음. 음. 음.
거의.
그럼 회전은 뭐, 한 원팁 정도면 될까요?
그렇죠. 거의 한 뭐 양, 회전의 양적으로 따졌을 때 one tip 정도 되는 양으로 쳐주시면 되고요.
음.
음, 제가 항상 뭐 나중에 한번 제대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공의 무게, 내 공이 가볍게 진행을 하는 게 끌리기나 분리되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공을 가볍게 만들어 주셔서 쳐주시는 게 좋고요.
음, 네. 음.
그러려면 일단 손, 오른손 악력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일단 첫 번째로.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해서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제가 아까 세, 저기서 생각한 당점 중하단 정도 주고 회전량은 one tip 정도를 주고 그대로 네, 지금처럼 그냥 어, 일반적으로 엄청난 팔로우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해서 짧은 스트로크도 아닌 그냥 일반적으로 뭐 평범한 뒤돌려치기 치시는 듯한 느낌으로 쳐주시면 되는데, 어, 포인트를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큐가 많이 나갈수록 끌리기가 쉽지 않아요.
음. 음.
그 뜻은 뭐냐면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아니 팔로우, 팔로우 스트로크가 들어가야 당연히 공이 많이 끌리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런 공 같은 경우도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팔로우 스트로크를 잘 넣으시면 많이 끌리지만 실제로 팔로우 스트로크를 쭉 넣게 되면 공이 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음.
끌리면서. 그래서 일반적으로 지금처럼 그냥 각대로 꺾기에는 정말 불리한 스트로크예요. 팔로우 스트로크는.
음.
그래서 큐가 빨리 이제 쉽게 표현하자면 잡는다 그러는데 큐가 어느 정도로 짧게 나가느냐에 따라서 많이 꺾인다는 거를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럼 지금은 제가 의식적으로 엄청 빨리 큐를 잡아볼게요.
네.
쇼트라고 표현을 하는데, 네.
오, 뒤로 확 끌리네요.
제가 지금 엄청 빨리 잡았어요, 큐를. 그리고 큐를 이번에는 잡지 않고 그냥 놔버릴게요. 아까도 표현한 그런 팔로우 스트로크로.
어, 이거는, 네, 쭉 밀려버리네요.
밀리죠? 공이. 꺾이기가 조금 불편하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음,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로 꺾어줘야 할지를 조금 더 생각을 해주시고 어느 정도 쇼트가 들어가야 되는지를 한번 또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음, 음, 제가 이제 이렇게 듣다 보니까 좀 각도의 변화를 좀 많이 줘야 될 때는 팔로우를 너무 많이, <clears throat> 팔로우를 너무 많이 넣는 것보다 좀 쇼트의 느낌으로 잡아서 임팩트량을 발생시키는, 음,
그렇죠. 많이 꺾어야 할수록 쇼트가 더 많이 들어가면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아주 극단적인 예를 한번 볼게요. 극단적인 예. 자, 일 적구와 이 적구를 거의 동일선상에 제가 이렇게 놓겠습니다. 네.
어휴, 이건 뭐, 보기만 해도 어렵죠?
네. 그래서, 자, 이런 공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이제 그, 저기, 앞돌리기 대회전을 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죠.
대회전을 치죠. <laughs> 네.
근데 이제 이것도 된다는 거를 확인을 시켜드리려고 이런 극단적인 배치를 놨고, 지금 샤넬님이 보시기에 많이 꺾여야 하는 배치죠.
네, 엄청 꺾여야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정말 간결하고 빠른 쇼트가 들어가야 된다는 게 일단 스트로크적인 기준이고, 저기서 끌어치기에서 저 끝까지 간다고 이제 사구 친다고 생각했을 때 당점은 어느 정도 주실 것 같으세요?
굉장히 하단을 주죠.
뭐 개, 뭐 제일 하단이겠죠.
네.
그쵸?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그런 사항들을 조, 다 맞춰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하단 부분으로
브라보.
지금처럼 그냥 어, 편안하게, 물론 편하진 않아요 사실.
오호.
뭐 제가 표현하기도 그렇지만, 근데 중요한 거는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것보다 지금처럼 생각하고 치면 좀 더 편안하다는 거는 느끼실 거예요, 충분히.
어,
자, 그러면 뭐 샤넬님도 한번 쳐보셔야죠.
신기합니다. 아, 저는 이건 좀 쫄리는데 <laughs> 너무 어려워가지고.
자, 그냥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이제 어, 종합적으로 포인트를 보자면, 첫 번째로는 맞아야 할 투 쿠션 지점과 쓰리 쿠션 지점 설정.
음, 네네. 그렇죠.
자, 이렇게 있다면 이 지점을 맞아야 맞겠으니까 대략 이 지점이라고 설정을 해줬을 때, 두 번째 지점은 이 적구, 일 적구가 있는 곳에서 투 쿠션 지점까지 어느 정도 당점으로 직접 칠 수 있느냐 라는 걸 파악을 해주시고, 사구 친다는 생각으로.
음. 음, 사구 친다는 생각으로 여기서 쳤을 때 그 당점.
네. 뭐 지금 상태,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한 중단 정도면 되겠죠. 그쵸? 그쵸?
음,
저기서 중단 정도면 저기까지는 충분한 분리각을 만드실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이제 세 번째로는 내 공이 특별하게 뭐 밀리거나 끌리지 않는 배치라면 일반적인 스트로크로도 치실 수 있는데, 물론 당연히 어느 정도 스피드는 있어야 돼요.
음.
그러면 이거 당점이 중단이라 그랬으니까 중단 주고 그냥 이렇게 치시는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정말 내 공이 무조건 걸기만 하면 꺾이는 배치가 아니면 이렇게 치시면 득점은 힘듭니다.
그렇죠.
여기서 여기까지.
가다가 앞으로 굴러가게 변하니까.
그렇죠. two point 지점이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스피드는 주셔야 되고요. 그랬을 때 이제 two 쿠션과 쓰리 쿠션 지점 확인하시고 일 적구에서 직접 칠 수 있는 당점, 사구 친다는 생각으로 당점 확인하시고 중단이라는 답이 나왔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단을 주고 회전량은 one tip 정도 주고 쳐보겠습니다. 그대로
아, 밀렸다.
지금처럼 그냥 가벼운 듯한 느낌으로 던져주시면 어, 득점이 편하게 되실 겁니다.
음. 일단 내가 주려는 당점의 효과가 일 적구까지 전달되는 속도는 필요하겠네요.
그렇죠.
최소한.
예, 그 표현이 뭐 아주 적합한 표현인 것 같고요.
음.
어, 이제 긴, 긴 배치, 그러니까 단쿠션 출발하는 배치도 한번 볼게요.
네.
단장단의 지점에서는 내가 그냥 마음 놓고 큐를 넣을 수 있는 지점이 제일 편하다고 생각하세요. 뭐 이런 배치는 어차피 걸지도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그냥 내가 마음 놓고도 넣었을 때 걸리는 지점이 제일 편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어, 여기서 이제 나오는 문제들이 있어요.
그렇죠. 불편하죠.
테이블 상태. 테이블이 부드러우면 그냥 편하게 여기서 회전을 이렇게 주시고 편하게 이렇게 넣어도 회전량이 이렇게 쭉쭉 먹으면서 이렇게 미끄러지면서 들어갈 수 있는데, 테이블이 짧다거나 길다거나 라고 이제 전제 조건을 깔게 되면 어려워져요, 걸어치기라는 게.
어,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이, 이런 걸어치기도 마찬가지로 유의점을 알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이제 two 쿠션 지점을 확인하는 숫자를 볼 수 있는 시스템이 하나 있어요. 그 나중에 뭐 또 한편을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단쿠션 지점을 이제 뭐 사, 육, 팔로 나눠서 출발각 곱하기 two 쿠션 지점은 one 쿠션이라는 답이 나오는 시스템이 있어요.
네.
그 시스템 기반으로 하셔도 되고 five and half 시스템 기반으로 하셔도 돼요.
음. 네.
그랬을 때 이제 지금 같은 각은 one 쿠션, 이제 two 쿠션 지점 걸어치기이기 때문에 two 쿠션 지점이 대략 뭐 육십 정도라는, 이 정도라는 배치가 나왔어요.
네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똑같이 저기까지 칠 수 있는 당점의 높낮이를 확인을 해주시고요.
어. 음.
사구를 친다고 했을 때 지금 어, 중상단을 주고 친다고 하면 사십오 도라는 기준에서 조금 더 큽니다. 지금 각도가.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중상단보다 조금 낮은 두께를, 당점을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 저기까지 갈 수 있는 그 일적구를 맞는 두께만 파악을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회전을 이렇게 극하게 많이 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one tip 정도라는 회전을 주셔야 일적구의 두께를 맞추기가 되게 용이하실 거예요.
네. 많이 주면,
이런 식으로 쳐주셔서 뭐 원쿠션을 그냥 정해놓고 치는 방식이 있고, 긴 각이 이제 항상 문제가 돼요.
음.
긴 각. 왜냐면 첫 번째로 공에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두 번째로 밀림의 현상이 많이 발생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시스템상은 뭐 팔십 내지 구십에서 출발을 한다 그러면 여기까지만 가주면 돼요.
네.
혹은 여기까지만 가주면 되고, 이 공이 맞는다는 시스템상은.
그렇, 음, 시스템상, 네. 네.
근데 실제로 공을 저기까지 갖다 놓는다면 안 와요. 이, 그렇죠.
짧게 갈 것 같은데요.
이유는 회전량이 증가가 되고요.
네. 음.
밀림이 발생이 하기 때문에 굉장히 짧아진다는 거예요.
음, 네네.
그랬을 때 이 짧아짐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회전량을 빼주시는 거예요.
음.
어, 조금 반대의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어요. 회전이 많아야 길어지는 거 아니냐. 그거는 오로지 긴 테이블에서예요. 긴 테이블에서.
음.
일반적인 그냥 오십에서 이십 쳤을 때 삼십 떨어지고, 오십에서 코너 쳤을 때 이 투 포인트 살짝 안쪽 떨어지는 테이블이라면
음, 네네네.
회전이 많으면 밀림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짧아집니다. 밀림도 발생하는데 회전이 많다 보면 무조건 짧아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밀림을 방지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이 회전량을 빼주시는 거고요. 아, 그러니까 짧아지는 걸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회전량을 빼주시는 거고요.
회전량 조절. 아, 그렇죠. 네.
밀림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쇼트예요. 쇼트.
음, 팔로우를 넣지 말고.
큐를, 예, 팔로우가 아닌 큐가 어느 정도로 짧게 나갔냐에 따라서 내 공이 꺾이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공 같은 경우도 뭐 사십이라는 위치를 기준으로 두고 뭐 시스템상 이 정도인데 투 쿠션을 봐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음, 네.
그러니까 투 쿠션이 아닌 이제 쓰리 쿠션 지점을 봐주시는 게 훨씬 좋아요. 샤넬님 생각에 이 공은 어느 정도 쓰리 쿠션 지점이 맞다고 생각하시죠?
제 생각에는 거의 뭐 한 요 반 포인트 이내 요쪽 들어오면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네, 원 포인트 안쪽으로 맞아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그러면은 저쪽을 바라보고 치게 되면, 제가 아까 이 장단장 걸어치기에서도 설명드린 게 뭐냐면 투 쿠션 지점과 쓰리 쿠션 지점을 확인해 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음, 네네.
자, 쓰리 쿠션 지점이 여기에요.
아,
자, 그럼 투 쿠션 지점은 대략적으로 이 정도 부근으로 되겠죠.
한, 뭐 이만쯤 되겠네요. 네, 네.
자, 그러면 여기를 여기서 직접 사구를 친다고 생각을 하시면 당점이 중하단 내지 좀 더 낮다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보내기 위한, 네. 네. 중하단 정도는 최소한 내려가야겠네요.
그렇죠. 최소 중하단 정도는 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제가 중하단을 주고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중하단에서 조금 더 낮은 당점을 주고 회전은 one tip 정도.
네, 지금처럼 짧아지는 거를 많이 방지하실 수가 있어요.
음. 이, 사실 저희들은 이런 방금 같은 공 다시 한번 세워, 세워봅시다.
많이.
자, 이런 공 있을 때
네.
저희는 이거 세게 치거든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있으면 회전 많이 주고 저기까지 끌기 위해서 이렇게.
그렇죠. 이런 식의 방법들을 많이 거의 선택을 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회전을 많이 주니까 요게 이제 얇게 맞는 경우도 많고.
그 제가 이 걸어치기에서 내가 원하자, 원하고자 하는 그 포인트로 보내는 거에서 가장 큰 중점은 큐의 길이를 내가 큐가 나가는 깊이를 어느 정도 컨트롤 해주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한번 그냥 다른 걸 다 떠나서 공을 이렇게 그냥 세워 놓으시고 한번 그냥 이렇게 쳐보세요.
음,
가상의 샷을 보여드릴게요.
음, 톡, 톡.
그냥 이렇게 이렇게 짧게 잡아보세요, 큐를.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렇게 그냥 길게 쭉 꺾이는 현상이 발생해요.
오, 네네.
샤넬님이 직접 한번 쳐보실게요. 그냥 뭐 이게 맞는 거 안 맞는 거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공 없다고 생각하고 당점 내리시고 한번 빠르게 잡아보세요. 그냥 큐를. 그렇죠. 이렇게 끌림 현상이 엄청 많이 발생해요.
오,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어느 정도로 잡느냐에 따라서 공이 빨리 꺾이느냐가 발생하는 겁니다.
음, 요, 아, 요거를 응용, 요거가 익숙해지면 끌림 정도를,
그렇죠.
어,
그래서 당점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당점의 높낮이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투 쿠션과 쓰리 쿠션 지점을 확인하고 거기까지 보내기 위한 그 당점을 확인해 주시고, 멀다 싶으면 회전, 그 내가 준 회전력 전달을 더 많이 시켜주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스피드와 그리고 큐가 깊게 나가지 않는 그런 방법을 한번 조합을 해서 어렵다고 생각하는 배치 여기서도 한번 쳐봐야죠.
보내기 위한, 음, 음, 네네. 음,
자, 긴 각이도, 긴 각도 어렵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하지만 어렵지 않다는 걸 한번 또 확인을 해볼게요.
와우.
뭐 지금처럼 당점 높낮이 찾아주시고 편하게 치실 수 있는 방법.
아, 저도 한번 쳐볼게요.
네.
어, 보니까 치고 싶어지네요. 사실 이렇게 공이 각도 편한 각도 아니고 이러면 어, 이렇게 딱 서 있으면 칠 게 없긴 해요. 그러면 one bank 걸어치기를 치는데 좀 내리고,
훨씬 더 내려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오.
네, 너무 잘 치셨죠 지금.
<laughs> 오.
이런 식으로 진행하게 되면 어, 부담감이라는 게 물론 뱅크샷이라는 게 확률적으로 봤을 때 그 볼 퍼스트라고 표현을 하시죠. 공을 먼저 맞추는 배치보다는 확률적으로 떨어져요.
음, 네. 네네.
하지만 마음의 부담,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배웠던 one bank 넣어치기도 그렇고 걸어치기도 그렇고 기준이라는 걸 잡을 수 있다면 어느 정도 그 마음의 부담을 놓고 칠 수 있다는 게 굉장한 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좀 기준점을 잡고 치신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뭐 생각합니다, 저는.
음. 방금 같은 공도 사실 실전에서 나왔을 때는 굉장히 멀고 끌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강하게, 그냥 강하게 쳤거든요. 어. 근데 이제 정확한 당점만, 효과만 발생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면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어, 보이네요.
네.
음. 자, 오늘은 탄도님과 함께 아, one bank 걸어치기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사소한 내용들 하나하나 이렇게 몸으로 익히시게 된다면 실제 당구 생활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